임진왜란에서 일본군이 조선 도공들을 납치한 사건이 세계 도자기 역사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침공으로 수천 명의 조선 기술자들이 강제로 끌려갔고 그중 청자 비법을 지닌 도예 장인들이 가장 중요한 목표였습니다. 이 도공들은 일본에 도착한 후 강제노동으로 현지 도자기 산업을 혁신하게 됩니다. 당시 중국 명나라의 내전으로 고급 도자기 공급이 끊어지면서 유럽 시장에 공백이 생겼습니다. 일본은 이 기회를 노려 납치된 조선 도공들의 기술을 활용해 아리타 도자기를 만들어냅니다. 조선의 세련된 기법이 일본 스타일과 융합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도예 문화가 탄생합니다. 특히 조선 도공 이삼평은 일본 사스마 지방에서 도자기 산업의 기반을 세워 도자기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이 기술 이전으로 조선은 핵심 도예 지식을 잃고 전쟁 후유증으로 산업 회복이 더뎌집니다. 반대로 일본은 에도 시대에 이 기술을 바탕으로 도자기 수출 강국으로 떠오릅니다. 유럽 귀족들은 이마리 도자기를 최고의 사치품으로 여겨 수요가 폭발합니다. 이 납치의 영향은 수백 년 후 현대 도자기 디자인에서도 조선 유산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숨겨진 역사를 통해 전쟁이 문화와 산업을 어떻게 재편하는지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요?